안녕하세요. 바쁜직장인 Jeremy입니다. 오늘은 영문법 1강, 이제 품사하고 문장 구성 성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문법을 하는 동안 이 품사하고 문장 구성 성분은 거의 끝까지 항상 매번 쓰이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 딱 초장에 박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일단 암기가 굉장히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강의를 들으시고 혼자서 자꾸 학습을 해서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품사부터 보도록 합시다. 제가 여기 지금 품사라는 거 하고 문장 구성 성분 이렇게 두 가지를 카테고리화 시켜놨는데요. 품사 안에는 지금 제가 써놓은 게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네 가지를 써놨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팔품사라는 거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팔품사라고 하는 거. 사실 8가지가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이렇게 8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영어 문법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 것이 딱 네 가지예요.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그래서 여기서는 명동형부 요거 네 개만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명동형부 요거를 알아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문법을 하는 이유랑 일맥상통하는데요. 문법을 우리가 해야 하는 이유는 문법적인 지식을 쌓는 것보다는 일단 영어로 된 글을 쉽게 읽기 위해서 일단 배우는 거기 때문에 이제 차차 같이 영어 문법을 공부하면서 조금 더 설명이 되겠죠. 어쨌든 여기서는 우리 명, 동, 형, 부 8개 중에 딱 4개만 기억합시다. 명동형부. 그리고 문장 구성 성분이라는 것도 지금 오른쪽에 갖고 왔는데 요 안에는 주어라는 게 있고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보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품사 안에는 명동형부, 오케이. 근데 문장 구성 성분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다른 것들은 말이 다 다른데 여기 지금 보면은 동사라고 하는 거 있죠. 동사라고 하는 애는 품사에도 있고 문장 구성 성분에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헷갈릴 수는 있지만 우리가 좀 구분해서 보겠습니다. 품사라는 카테고리 안에 있는 동사, 그 다음에 문장 구성 성분 안에 있는 동사. 문장 구성 성분이라고 하는 건 한 문장에 이렇게 쫘르륵 쓰여져 있을 때 막 뭐라 뭐라 써 있을 때 어느 위치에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애는 주어로 부르기도 하고 어떤 애는 동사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떤 애는 목적어 또는 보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품사라고 하는 애들이 문장에 막 들어가서 주어로 불리기도 하고 동사, 목적어, 보어로 불리기도 하는 거예요. 마치 여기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Jeremy라고 하는 애가 있습니다. 얘가 마치 품사 같은 애예요. 얘가 만약에 회사라는 위치에 있으면 불리는 명칭이 직원이 됩니다. 아직 사장이 아니어서요.
자, 근데 품사라고 하는 이 Jeremy가 집에 가면 아들로 불립니다. 어머니와 아버님한테 아들이라고 불려요. 근데 Jeremy라는 애가 또 학교라는 위치에 있으면 얘는 학생이라고 불립니다. 지금 어떤 품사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명칭이 달라졌죠. 지금 Jeremy가 마치 품사 같은 거고 여기에 있는 게 마치 문장입니다. 문장에서는 이제 앞에 있냐, 뭐 두 번째 있냐, 세 번째 있냐, 끝에 있냐 이런 거에 따라서 명칭이 바뀌는 거예요. 그럼 한 번 더 딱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품사는 명동형부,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딱 네 가지. 문장 구성 성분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라고 하고 관계를 한번 다음번 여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품사라는 거 방금 배웠죠. 명동형부, 문장 구성 성분도 배웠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서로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품사가 명사인 애들은 문장에서 주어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주어의 역할을 할 수 있고 또 목적어를 할 수 있습니다. 또 보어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요 안에 지금 괄호 안에다가 여기 명사 옆에는 n이라고 적어놨는데 명사는 영어로 nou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앞글자를 따온 거고요. 주어나 목적어, 보어도 SOC라고 지금 써놨는데 얘도 각각 영어 단어들의 앞머리를 따온 거예요. 그래서 명사는 N, 주어는 S, 목적어는 O, 보어는 C. 그 밑에 있는 동사는 이제 V로 나타내고요. 문장 안에서도 품사가 동사인 애는 문장 구성 성분으로서도 동사의 역할만 할 수 있습니다. 또 밑에 형용사, 얘는 A로 표현을 하고 보어의 역할을 할 수 있고 명사를 수식합니다. 문장 구성 성분에는 주어, 목적어, 보어, 동사 이렇게 네 개인데 여기 갑자기 뜬금없이 명사 수식은 뭐냐? 얘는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girl이라는 뭐 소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소녀가 아니고 내가 붙여주는 거예요. pretty, 예쁜 소녀. 그래서 얘가 형용사가 되고 형용사는 이렇게 명사를 수식하는 거죠. 예쁜 소녀, 소녀가 예쁘다는 얘기죠. 그래서 명사 수식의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부사, 얘는 ad라고 표현하는데 문장 구성 성분으로서는 아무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얘는 오로지 수식을 할 수 있는데 형용사는 아까 명사를 수식한다고 했잖아요. 부사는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를 수식할 수 있습니다. 그 나머지에 들어가는 것은 뭐가 있냐면 동사가 있을 수도 있고요. 문장 전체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될 거 별표. 명사는 부사가 수식할 수가 없습니다. 명사는 반드시 형용사로 수식을 해야 됩니다. 그냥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동사를 부사가 수식한다라는 거. 예를 들면 Fast, 얘는 빠른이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요 앞에다가 부사를 한번 써볼게요. Very라는 게 있어요. Very. 얘는 매우죠. 얘는 매우라는 뜻이고 얘는 부사입니다. 빠른은 형용사고요. 그래서 매우 빠른 이렇게 형용사를 수식해 줄 수가 있습니다. 동사를 수식하는 경우는 뭐 앞에다가 여러 가지를 붙일 수 있는데요. 뭐 움직이다, move 이런 거 할 때도 뭐 빠르게 움직이다 뭐 이런 거 할 수 있죠. 뭐 quickly 이런 걸 붙이면 되겠네요. 자, 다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강의 마지막인데 문장 형식에 관한 내용이에요. 오늘은 약간 영어 예문이나 단어 이런 거보다는 일단 무조건 영어를 시작하려면, 영어 문법을 시작하려면 알아야 할 것들만 정리해 놓고 넘어갈 거예요. 서로 간에 어느 정도 약속이 되어야 하는 용어들이 있어가지고 1강을 준비한 거거든요. 자, 그럼 문장 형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익히 들어왔죠? 문장 형식은 5개가 있다. 그래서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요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들어오던 게 있어요. 익히 들어오던 거. 영어는 무조건 주어 동사로 시작한다. 그래서 1형식도 주어 동사, 2형식도 주어 동사, 3형식도 주어 동사, 4형식도 주어 동사, 5형식도 주어 동사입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는 무조건 똑같은데 이제 요 옆에다 번호를 써놓은 거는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그냥 형식을 나타내기 위해서 제가 써놓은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서 하나만 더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가르는 겁니다. 요렇게 1, 2형식을 하나로 묶고 3, 4, 5형식을 하나로 묶는 겁니다. 자, 뭘 기준으로 했느냐? 3, 4, 5형식을 보면 5라고 되어 있는 애들이 있어요. 5라고 되어 있는 애들은 이제 아까 앞에서 목적어라고 했는데요. 1, 2형식에는 5라고 되어 있는 게 없죠. 그래서 위에는 목적어가 없습니다. 이 빨간 선을 기준으로 아래에는 목적어가 있는 형태가 되겠네요. 우리는 목적어가 있을 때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를 우리는 타동사라고 불러요. 타동사라고 표현하고 영어로는 VT 이렇게 조그맣게 쓰기도 하는데, 자, 그러면 결론은 3형식, 4형식, 5형식 동사는 전부 다 타동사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목적어가 있으니까요. 여기 이렇게 VT라고 적어볼게요. 이 세 개, 3형식, 4형식, 5형식 동사는 VT, 타동사가 된다. 그러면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는 뭐라고 하냐면 자동사라고 합니다. 자동사. 얘는 VI로 표현을 해요. 여기 옆에도 한번 써볼게요. VI, VI.
자, 1, 2형식과 3, 4형식을 가르는 건 목적어다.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는 타동사, 1, 2형식 목적어가 필요 없는 애들은 자동사라고 부른다. 여기까지 이제 됐죠. 그러면 이 윗부분 자동사에서 1, 2형식을 갈라주는 건 뭔가요? 요 보어죠. 얘 C는 이제 보어라고 하는데 얘는 특히 S라고 앞에 쓴 이유는 주격 보어라는 의미입니다. 주격 보어라는 거는 보어는 일단 보충해주는 말인데 누굴 보충해주느냐? 주어를 보충해준다. 요 주어를 보충해준다. 그래서 주격 보어예요. 일형식에는 보어가 없어요. 보충해주는 말이 없어도 된다. 그래서 얘는 완전한 애예요. 완전한 애. 얘는 자동사인데 완전한 애여서 완전 자동사라고 불립니다. 이 일형식 동사가요. 일형식 동사가. 그러면 이 형식은 자동사이긴 자동사인데 완전하지 않아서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가 필요하니까 불완전 자동사라고 불립니다. 이 형식 동사가요. 자, 그럼 3형식은 어떨까요? 3형식. 3형식은 우리가 타동사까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근데 보어가 있어요? 없어요? 3형식에도 C라고 써있는 게 없죠. C라고 써있는 보어, 보충 설명이 필요 없는 애니까 얘는 완전한 타동사다. 완전 타동사. 3형식 동사는 완전 타동사. 4형식 잠깐 건너뛰고 5형식도 보겠습니다. 여기 C라고 되어 있는 애는 보어일 거고 2형식에서 S가 주격이었으니 얘는 목적격이겠네요. 그러면 보어는 보충해주는 말이라고 했는데 목적격 보어는 누굴 보충해준다? 앞에 있는 목적어를 보충해준다. 요렇게 기억을 하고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5형식 동사도 일단 타동사인 건 알겠는데 얘는 보어가 있어서 완전하지 못하니까 보충해주는 애가 필요하니까요. 불완전 타동사라고 합니다. 5형식은. 자, 이제 4형식을 봐봅시다. 아까 넘어갔는데요. 4형식은 여기도 목적어가 있는데 요 뒤에도 목적어가 있어요. 여기 I에 해당하는 게 우리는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 D는 직접 목적어라고 합니다. 직접은 이제 다이렉트라는 표현인데 그 앞에 있는 D를 따온 거고 간접은 이제 indirect, I를 앞에서 따온 거예요. 어쨌든 4형식은 얘는 목적어가 두 개예요. 목적어 1, 목적어 2 이렇게 앞에 있는 목적어를 간접 목적어, 뒤에 있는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라고 합니다. 얘는 일단 답을 가르쳐 드릴게요. 4형식 동사는 우리가 수여 동사라고 부릅니다. 이 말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닌데 서로 약속이 돼야 되니까 누군가가 수여 동사예요 라고 했는데 이게 몇 형식이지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아, 4형식이구나 이렇게 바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수여 동사라고 하는 거, 수여, 주고받다라는 의미죠. 예를 들어서 주다, 뭐 예를 들면 give라는 동사가 있는데 주고받으려면 무엇을 주고받았는지랑 누가 주고받았는지가 중요해요. 그죠? 누가 받았는지, 누가 주었는지에 해당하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이 들어가는 거, 간접 목적어가 들어가는 거고, 직접 목적어에는 물건 같은 게 들어가요. 무엇을 주고받았는지. 앞에 간접 목적어는 누구에게 주고받았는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4형식은 수여동사라고 합니다. 자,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는데 문장 형식이 5개 있는 거는 이해가 됐다. 근데 크게 나눴을 때 자동사, 타동사를 나누는 기준은 목적어다. 1, 2형식은 자동사, 3, 4, 5형식은 타동사. 근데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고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다. 여기까지도 됐고요. 1, 2형식, 자동사에서 1, 2형식을 가르는 거는 주격 보어이다. 주격 보어가 있는 애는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충이 필요한 애기 때문에 불완전. 없는 1형식은 완전, 자동사라는 이름이 붙었다. 자, 그럼 3형식에는 보어가 없으니까 완전하고 5형식에는 보어가 있기 때문에 불완전하고 4형식은 특이하게 수여동사라는 이름이 붙었다. 목적어가 두 개다. 누가 주고받았는지, 무엇을 주고받았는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1강에 있는 내용은 영어를 지금 막 직접적으로 단어를 보거나 문장을, 예문을 본 건 아니어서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우리가 어느 정도 약속이 되어야지 제가 다음에도 쓰는 용어들을 이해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용어 정리한다는 차원에서 좀 했고요. 앞에서 했던 거, 품사, 명동형부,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4개 기억해 주시고 얘네들이 각각 뭘 할 수 있는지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동사는 문장 구성 성분에서의 동사, 그 다음에 형용사 같은 경우는 보어를 할 수 있고 문장에서 추가로 알려드린 게 명사 수식을 할 수 있다. Pretty girl, 예쁜 소녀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부사는 나머지들을 수식할 수 있다. 예시로 들어드렸던 게 뭐 very fast인데 아까 뭐 동사를 꾸민 건 아니지만 어쨌든 형용사도 수식을 할 수 있고 동사 수식할 수도 있고 문장 전체 등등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를 수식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